시니어 어르신을 위한 생활정보 알림 서비스. 안녕하세요. 똑똑한 생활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여러분의 친절한 지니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면서 슬슬 에어컨 리모컨을 만지작거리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에어컨 마음껏 틀자니 난방비, 아니 이젠 냉방비 걱정이 앞서죠. 특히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은 전기요금 폭탄 맞을까봐 더 조마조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2025년 여름철 시니어 어르신들을 위한 똑똑한 냉방비 절약 방법과 함께 실제 있을 법한 유쾌하고도 현실적인 콩트도 준비했답니다. 냉방비 때문에 벌어진 어느 노부부의 코믹한 실랑이 과연 어떻게 해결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름하면 시원한 수박, 시원한 냉면, 그리고 빵빵하게 틀어놓은 에어컨이 최고죠. 그런데 에어컨을 틀 때마다 뜨악 소리 나는 전기요금 고지서 때문에 시원함도 잠시 가슴이 답답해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특히 어르신들 댁에서는 아이고 보일러 틀 일 없으니 좀 낫겠지 하시다가도 엥, 냉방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하시며 깜짝 놀라시는 경우가 허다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특급 비법만 잘 활용하시면 이번 여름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시면서 냉방비 걱정까지 싹 날려버리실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무더운 여름날 오후 김복동 할아버지와 박순희 할머니 댁. 할아버지는 연신 부채질을 하며 땀을 뻘뻘 흘리고 계셨어요.
아이고, 순이, 더워서 돌아가시겠네. 에어컨 좀 틀면 안 되나?
할머니 선풍기 약풍으로 틀어주며
아이고 영감, 에어컨 틀면 전기세 폭탄 맞는다고 지난달에도 난리 부르스를 치셨잖아요. 이러다 우리 올여름 내내 라면만 먹고 살게 생겼어요.
아니, 라면 먹고 몸 상하는 것보다 더위 먹고 쓰러지는 게 더 큰일이지. 에어컨은 있으라고 있는 거 아니겠어? 에어컨은 사치다. 누가 그랬더라? 응? 자기였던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째려보며
그 말은 제가 아니라 영감님이 하셨잖아요. 며칠 전에도 전기세 아껴야지. 우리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살려면 아낄 거 아껴야 한다고 목에 핏대 세우셨잖아요. 벌써 잊었어요?
할아버지는 극적이며 할머니 눈치를 봅니다. 이 노부부의 냉방비 전쟁, 과연 어떻게 해결될까요? 그 전에 먼저 냉방비 절약을 위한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아볼게요. 자, 그럼 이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싸우지 않고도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특급 노하우들을 공개합니다. 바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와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냉방비 절약 팁인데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특급 노하우, 에너지 바우처를 활용하세요. 에너지 바우처는 정부에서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냉난방비를 지원하는 아주 고마운 제도예요.
특히 2025년부터는 통합 바우처가 도입돼서 계절 구분 없이 원하는 시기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게 됐다고 해요. 와우, 정말 획기적이죠? 지원 대상은 누구인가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이면서 가구 내에 65세 이상 노인, 장애인 7세 이하, 영유아, 임산부, 중증 희귀난치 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중 하나에 해당된다면 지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65세 이상 노인에 해당하시니 다른 조건만 맞으면 바로 신청할 수 있답니다. 언제 어떻게 신청하나요? 2025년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신청 가능하고 사용기간은 2025년 7월 1일부터 2026년 5월 25일까지로 넉넉해요. 신청은 복지로 웹사이트 www.bokjiro.go.kr에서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하시거나 거주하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이나 주민센터 직원분들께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나요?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2024년 기준으로 1인 가구는 약 29만 5천 원, 2인 가구는 약 40만 7천 원, 3인 가구는 약 53만 2천 원, 4인 이상 가구는 약 70만 1천 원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정확한 금액은 가구원 수, 생계 유형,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신청 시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원받은 돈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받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에너지 비용을 직접 결제하는 방식이에요. 여름철에는 요금 차감 방식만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특급 노하우, 생활 속 냉방비 절약 꿀팁. 에너지 바우처도 중요하지만 평소 생활 습관만 조금 바꿔도 냉방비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실내 온도는 26도 내지 28도 유지. 에어컨 필터는 2주마다 청소. 에어컨을 너무 낮은 온도로 설정하면 전기 먹는 하마가 된답니다. 쾌적함을 유지하면서도 전기를 아낄 수 있는 적정 온도는 26 내지 28도예요. 그리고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뚝 떨어져요. 2주에 한 번씩만 청소해줘도 시원함은 up, 전기료는 다운. 에어컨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깨끗하게 관리해주세요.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세요.
에어컨을 약하게 틀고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시원한 바람이 집안 곳곳으로 퍼져나가 훨씬 더 시원하게 느껴져요. 에어컨만 단독으로 빵빵하게 트는 것보다 훨씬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는 똑똑한 방법이죠. 할아버지, 선풍기는 할머니 몰래 틀지 마시고 에어컨이랑 같이 쓰세요. 대기 전력은 확실하게 차단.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플러그는 꼭 뽑아두세요. TV, 충전기 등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새어나가는 전기가 생각보다 많답니다. 똑똑한 멀티탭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콘센트만 뽑아도 돈이 절약된다고 하시겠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잖아요. 한 푼 두 푼 아끼다 보면 목돈이 될 거예요. 햇빛은 막아주고 바람은 통하게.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뜨거운 직사광선을 막아주세요. 집안 온도를 높이는 주범이 바로 햇빛이랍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 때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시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을 사용하세요. 가전제품을 새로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을 선택하세요. 초기 비용은 조금 더 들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전기요금을 훨씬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이건 마치 투자와도 같은 거죠. 세 번째 특급 노하우, 어르신들을 위한 추가 정보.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은 특히 더위에 취약하실 수 있어요. 냉방비 절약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겠죠. 정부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 정책들도 놓치지 마세요. 폭염 대비 노인 돌봄 서비스 강화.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노인 돌봄 서비스를 통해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시 무더위 쉼터를 이용하도록 안내해드린다고 해요. 혼자 계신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겠죠? 온열 질환 예방 수칙 준수. 폭염 시에는 되도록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시원한 곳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갈증이 나지 않더라도 틈틈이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경로당 냉방비 지원 확대 및 찾아가는 에너지 복지 서비스. 정부에서는 경로당 냉방비 지원을 확대하고 에너지 바우처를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가구를 직접 찾아가 안내해주는 찾아가는 에너지 복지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어요. 우체국 집배원이나 사회복지사분들이 직접 방문해서 도움을 주신다고 하니 혹시 주변에 이런 혜택을 모르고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다양한 냉방비 절약 방법과 지원 제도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아까 그 노부부의 냉방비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을 할아버지에게 하나하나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영감, 제가 똑똑한 진이 언니한테 들은 게 있는데요. 에어컨 필터는 2주마다 청소해야 냉방비가 덜 나온대요. 그리고 에어컨은 26도로 맞추고 선풍기랑 같이 틀어야 더 시원하대요. 에어컨 빵빵하게 틀면 전기세만 더 나온다는데 누가 틀었을까?
할아버지 뜨끔하며
허허, 그랬나? 진이 언니가 아주 똑똑한 말이네. 내가 에어컨 필터 청소는 기가 막히게 잘하지. 이번 주말에 당장 해놓을게. 에어컨 26도? 오케이. 선풍기도 같이 틀자고.
할머니의 설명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라는 게 있는데 우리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65세 이상 노인도 받을 수 있다던데 우리가 그거 받으면 에어컨 맘껏 틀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할아버지 재빨리 말을 이어가시네요.
에너지 바우처? 그게 뭔데? 당장 신청하자. 여보, 우리 올여름에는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살아봅시다. 내가 당장 알아볼게.
할머니 웃으며 또 한마디 하시네요.
영감, 그거 좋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일단 제가 알아보고 신청할게요. 영감은 제발 전기 아낀다고 밤에 불 다 끄고 다니지만 마세요. 그러다 넘어지기라도 하면 더 큰일이잖아요.
할아버지 순간 감격한 얼굴로 변하셨어요.
아이고, 우리 순이 냉방비 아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건강도 걱정해 주는구나. 역시 우리 순이가 최고요. 이리 와봐. 시원하게 부채질 해줄게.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능글맞은 태도에 웃음을 터뜨렸고 할아버지는 그제야 안심하고 시원한 바람을 즐겼답니다. 이렇듯 작은 실랑이도 정보와 지혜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시였죠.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해 보실까요? 오늘 우리는 여름철 냉방비 절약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았어요. 정부 지원 제도인 에너지 바우처부터 시작해서 실내 온도 유지, 에어컨 필터 청소, 선풍기 활용, 대기 전력 차단, 그리고 커튼과 블라인드를 이용한 햇빛 차단까지 정말 많은 꿀팁들이 있었죠. 이 모든 정보들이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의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나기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어르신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폭염 시에는 무더위 쉼터를 적극 활용하시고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냉방비 때문에 부부싸움을 할 뻔했던 할아버지와 할머니처럼 많은 분들이 에너지 요금 때문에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이번 여름에는 냉방비 걱정 없이 싸우지 않고 시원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 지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안녕히 계세요.